안녕하세요. 벌써 다섯 번째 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와 하는 독서 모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갑자기 왜 아이와 독서 모임인가 생각하는 분들 있으시죠? 이번 영상은 제 조카와 책을 읽고 나눈 대화를 담았습니다. 제 조카를 살짝 소개하자면 삼월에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여덟 살 남자아이 지후이고요. 얼마 전부터 저와 독서 모임을 종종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가 바빠서 자주 하지는 못했지만 이모가 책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것, 책을 쓴 작가라는 점을 자주 말하면서 저의 책에 대한 애정을 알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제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니 체계적이고 본격적으로 독서 모임을 할 예정이고요. 그 과정을 유튜브에도 담아볼까 합니다. 조카와 독서 모임 할 책은 지은이 선생님에게 추천을 받았습니다. 하나의 책에서 모두의 독서를 출간한 초등교사이신데요. 책과 함께하면 좋은 활동도 지은이 선생님이 잔뜩 알려주셨습니다. 선생님의 조언을 참고해서 잘 읽어보겠습니다. 아이와 독서 모임 첫 번째 책은 알록달록 내 얼굴입니다. 아이의 다양한 감정 변화를 색으로 표현한 재미있는 책입니다. 독서 모임을 하기 전 저와 지우는 각자 이 책을 읽었는데요. 그림책의 주인공처럼 지우에게도 다양한 감정을 느낀 적이 있는지, 감정에 따라 지우는 자신의 얼굴을 어떤 색으로 표현할지 궁금하더라고요. 이런 생각들이 아이와 독서 모임 하면서 나눌 대화가 되겠죠? 그럼 알록달록 내 얼굴을 읽고 지우와 나눈 대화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응.
어땠어, 책? 알록달록 내 얼굴?
나는 알록달록 내 얼굴이 재밌게 읽었어.
응.
얘 얼굴 색깔이 엄청 웃겼어.
응. 얘가 감정이 되게 여러 가지잖아. 막 창피할 때도 있고 신날 때도 있고 막 되게 다양하게 거기 상황에 따라서 얼굴이 변하지, 색깔이.
응. 응. 응.
지우는 그중에 어떤 그 얼굴 색깔이 제일 기억나?
난 주황색.
주황색이 어떤 상황이었지?
기분이 좋았을 때. 응.
아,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 왜? 지우도 그런 일이 많아서 그래?
나도 자랑스러울 때가 많아.
아, 요즘에 자랑스러울 때가 많았어?
응.
어, 무슨 일이 있었어? 일이?
나는 칭찬받는 거.
아, 칭찬받았어?
응.
뭘 잘해서 칭찬받았어?
난 공부를 잘해서 칭찬받는 거.
<laughs> 공부를 잘해서 칭찬받았어?
응. 태권도도.
아, 태권도도 했었어?
네. 응.
그래가 생각이 나서 얘 되게 다양하게 감정이 되게 많더라고, 얘가.
응. 응.
칭찬받았을 때 색깔은 무슨 색깔이었어?
초록색.
초록색이었을 것 같아? 지우 얼굴이?
응. 응.
그럼 이따가 지우 그 상황을 표현한, 예를 들어 태권도 하고 엄마 아빠한테 칭찬받았을 때 기분 좋은 그것도 한번 그려보자, 표정을.
그래.
그리고 오늘 이모가 지우가 읽은 책 중에 또 재미있는 거 하나 추천해달라 그랬잖아, 이모한테.
응.
그 책도 하나 소개해줄래?
응. 이건 강이야, 강이.
강의? 아, 이게 재밌었어?
응.
왜, 왜 재밌었어, 이게?
이거는 강아지 책이야. 강아지가 주인공이야.
음, 음,
이 책은 나는 어떤 생각을 느꼈냐면 좀 슬픈 느낌을 느꼈어.
음. 아, 강아지가 슬프게 나와?
응.
재밌게 읽었어, 그게?
응.
그래, 알았어. 그럼 이모 이거 빌려줄래? 이모도 읽고 다음에 갖다 줄게. 이따가 알록달록 내 얼굴 한번 다시 이모랑 읽으면서 그림 그리는 것도 한번 해보자.
그래.
어, 그래. 지우야, 알록달록 내 얼굴. 지우도 어떤 얼굴 색으로 변할까?
응.
어떤 감정일 때 어떤 얼굴로 될까 한번 그려볼까?
응. 나는 기분 좋은 사람.
아, 그래. 한번 그려봐. 기분 좋은 상황을. 독서모임 현장을 일부 공개했는데요. 이제 이번 모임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이와 저는 책 이야기를 나눈 후 함께 책을 한 번 더 읽었습니다. 한 페이지는 지우가, 한 페이지는 제가 읽었는데요. 이렇게 같이 읽으면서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래 아이들이 그렇듯이 지우도 화장실 부분에서 엄청 웃더라고요. 오줌이 마려운데 화장실을 가지 못해 참았던 자신의 경험을 신이 나서 말하기도 했고요. 평소에도 아이와 이런 식의 대화를 이어가면 좋겠죠. 친구들과 즐겁게 놀고 들어온 아이에게 재미있게 놀았구나, 지금 기분을 색으로 표현하면 지우 얼굴은 무슨 색이야? 라고 물어보면 아이는 함께 읽은 책을 즐겁게 떠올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알록달록 내 얼굴은 다양한 색의 이름과 감정 표현을 접할 수 있는 그림책입니다. 감정에 따라 아이에게 얼굴을 그리게 하는 활동도 하면서 알록달록 내 얼굴 독서 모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와 독서 모임을 하실 때는 아이가 좋아하는 책 이야기도 마음껏 하게 하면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지우도 강의라는 책이 무척 재미있었다면서 신나게 소개했는데요. 다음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책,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라는 책을 읽고 이야기하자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모임 때는 지은이 선생님께서 추천하신 이 책, 뭐든 될 수 있어 이 책과 지우가 추천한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를 같이 읽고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때는 아이가 또 어떤 이야기를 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독서 모임도 진행한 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